여러분 안녕하세요. 식감 좋은 영어학습 아삭영어입니다. 오늘은 34번을 빠르게 정리하겠습니다. 먼저 첫째 문장을요. 문법 팁 have pp가 나왔죠. 근데 주어가 decades가 주어예요. 복수 주어. 그런데 해석상으로는 지난 20년의 연구, 이게 더 자연스럽기 때문에 이게 주어라고 착각을 하면 안 돼요. 3인칭 단수니까 has다 착각하면 안 됩니다. decades가 주어예요. 해석은 지난 20년간의 연구라고 해석을 하는 게 더 자연스럽지만 우리는 문법에 맞춰서 학습의 과학에 관하여, 학습의 과학에 관한 연구의 지난 20년들이 보여주었습니다. 결론적으로 that절 전체를. 이제 학습의 과학에 관한 지난 20년간의 이런 연구가 that절 전체를 보여주었다. 결론적으로 that절 전체라는 사실을 보여주었다. 이렇게 정리하고 넘어가세요. 우리는 기억한다. 어떤 것들을 더 잘, 더 오래 기억을 한대요. 만일 우리가 발견하면 그것들, 그 상황들을 우리가 직접 발견하게 되면. 뭐라기보다 그 상황들을 듣기보다는. 됐나요? 수업을 그냥 듣기보다는 내가 직접 그것을 막 알아가려고 하는 게 더 기억을 더 잘 오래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것이 교수법이래요. 실행되는 물리학 교수인 에릭 마주르에 의해서 실행되는 교수법이래요. 이분을 한번 찾아보니까요. 이제 동료 교수법이라는 책을 쓰셨어요. 이제 이 내용, 그 내용이 여기에 나오거든요. 그는 강의를 하지 않습니다. 그의 수업 시간에 하버드에서. 하버드에서 수업 시간에 강의를 안 한대요. 대신에 그는 물어봅니다. 학생들에게 어려운 질문을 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based on부터 리딩까지는 이제 삽입이 됐기 때문에 요거는 계속적 용법이 아닙니다. 그래서 이렇게 관계대명사가 이렇게 수식하는 건데 계속적 용법이 아니기 때문에 which도 됩니다. which도 되고 that도 됩니다. 뭐뭐에 기초를 하여 그들에게 숙제로 준 독서가 있겠죠. 과제로 이제 어떤 부분을 읽어오라고 하겠죠. 그들의 독서 과제 뭐 활동에 기초해서 어려운 질문을 해요. 근데 그 질문이 어떤 질문이냐? 요구하는 질문. 이게 선행사가 복수니까 예, 주격 관계대명사 복수니까 복수 동사 나오는 거 확인하세요. 그들로 하여금, 이 학생들로 하여금 끌어모으도록 요구하는 어려운 질문을 해요. 뭘 끌어모으냐? 정보의 원천, 즉 정보의 자료를, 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정보 자료를 끌어모으도록, 학생들이 끌어모으도록 요구하는 어려운 질문을 학생들에게 한대요. 뭐에 기초하여? 그들에게 숙제로 어떤 과제를 읽어오라고 하는 것을 바탕으로 해서. 이 마주르 교수는요, 제공하지 않습니다. 학생들에게 정답을 제공하지 않아요. 오히려 대신에 그 교수님은 요구합니다. 학생들로 하여금 부숴서 작은 그룹으로 들어가라고. 즉, 작은 소그룹으로 나누라고. 그리고 토론하라고. 그 문제를 그들 사이에서.
마침내 결국 거의 모든 학생들, 그 학급에 있는 거의 모든 사람들이 올바른 정답을 얻게 돼요. 또는 정답을 올바르게 얻습니다. 그 개념이 그들과 함께 붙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를 너무 잘해버린 거죠. 왜냐하면 그들이 had to는 must의 과거죠. had to find, 찾아야만 했기 때문이죠. 그들 자신의 방식을, 정답으로 가는 그들 자신의 방식을 찾아야만 했기 때문에 개념이 그들에게 딱 붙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해를 잘했다라는 거죠. 아주 훌륭한 교수법이죠. 네, 지금까지 공부한다고 고생 많으셨고요. 열심히 공부하시고 복습하시고 <laughs> 좋은 성적 받으세요.